심판, 심판. 야, 시계 없어, 시계 십 분. 야, 야, 이것도 그래, 그래, 야, 너.
자, 공.
자, 십 분, 십 분.
저희가 이겼어요. 가져왔어요, 우리 거예요.
자, 사십구 분입니다. 십 분, 십 분 하겠습니다. 플레이볼. 플레이볼, 플레이볼.
누가 누구 팬인지 모르겠.
잘했어, 잘했어. 골대가 너무 작은데?
한 명만 서 있게 하자, 한 명만.
그러니까.
한 명만, 한 명만 서 있게 하자. 그 철에서
저렇게 저, 저 골대가 너무 작아.
아유, 세 명이 딱 한 명 나왔어. 우리 세 명이 딱 한 명 나왔어.
그냥 누워, 거기 누워.
내가 있을게.
플레이볼.
그렇지.
어이. 아웃, 아웃, 아웃. 아이, 뒤로 나가면 안 돼. 아이, 뒤로 나가면 안 돼.
어, 동네 축구 무슨
심판이 아웃이라면 아웃이지.
심판 잘라.
그래. 이러려고 심판한 건데.
자, 놓고.
심판 잘라. 야, 누가 골키퍼야? 왜 손들 손으로 잡고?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공 주워 왔잖아, 여태.
고기빠 나야. 어, 고기빠 나야.
판정을 신고합니다.
자.
아야, 골키퍼였어, 골키퍼였어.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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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경고. 아, 나집사 경고. 한 번만 더 하면 오 분 퇴장. 어, 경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렇게, 어, 오 분 남, 오 분 퇴장.
이제 오 분 남았는데 나가는 거.
경기가 십 분인데 오 분 퇴장.
아, 그래? 삼 분, 삼 분 퇴장.
삼십 초 만에.
아, 삼십 초. 삼십, 삼십 초. 아, 노골, 노골, 노골. 노골, 노골. 노골, 노골.
야, 나가, 나가. 와, 진짜 진짜. 아, 진짜 아까워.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우리 공, 우리 공, 우리 공. 주고 올라가야지, 공격하지 가서. 주고 올라가야지.
어! 잘했어. <laughs> 자, 경고! 경고! <laughs> 경고!
야, 그냥 집에 가는 거 아니야, 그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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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아, 영민 때려! 오! 오, 슈팅 좋았어. 오, 영민 슈팅.
야, 뭐, 못 되자.
오, 나이스, 나이스.
나지호 화이팅!
오, 오,
어, 내 정강이.
오, 영민 좋아, 영민.
좋아.
지성아, 지성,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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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골, 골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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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킥. 그래, 그래, 그래.
이거 고의로 차는 거 아니야? 공을 차는 게 아니야, 사람을 차고 있어. 그러니까.
아웃.
아웃이야.
아웃, 아웃. 준영이 경고.
잠깐 잠깐.
준영이 경고.
햇살하고 혼자만 했어.
왜, 왜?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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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멀리 멀리. 뻥차 뻥차.
아웃. 거긴 아웃 없어요. <laughs> 저긴 아웃 없어. 아, 골라인만.
아, 십 분 됐는데?
아이, 좀 더 하세요. 아니야, 칠 분 사십팔 초 지켜. 칠 분 사십팔 초. <laughs> 아니야, 칠 분 사십팔 초. 누구야? 칠 분 사십팔 초.
오, 화이팅! 오, 가자! 오, 지문! 지문 잘하는데?
오, 와. 오, 와.
오, 나지호! 여기야, 여기!
이거 저기다.
아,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성님도 오 분 퇴장.
나중에 선수가 없어.
형 시작해. 지호 잘하네. 지호, 지호. 야, 지호야, 잘한다. 그러니까. 됐어! 뒤에 조심! 여기, 여기, 여기! 초등들이 초등들이 아니야, 이제. 엄청 잘해. 어, 부분이야. 아웃이다, 야, 아웃이야.
오우.
좋아, 좋아! 여기야, 여기! 아, 우리 팀이었네.
무조건 골킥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코너킥, 코너킥. 코너킥, 코너킥.
상대편에서 맞았는데 심판 퇴장.
경고! <laughs> 많이 많아. <laughs> 경고, 코너킥, 코너킥, 코너킥.
아니, 코너킥을
없어! 코너킥 없어!
코너킥. 마지막.
대장, 아니 코너킥 없는데 코너킥을 만들어.
코너킥. 아니, 그렇다고 자, 자기네 공 아니야. 저로 차면 안 되지.
아까도 찼어. 상대편이 저쪽에서 저쪽으로 찼는데 그거는 그 코너킥 안 하고.
어. 아니, 아니. 아니야, 마지막 거.
그 비디오 찍, 찍은 거 하고 확인해봐. 지금 비디오 판독, 비디오 판독 신청.
아야. 아이, 시끄러.
<laughs> 비디오 판독 신청.
아이씨. 어.
아, 다 퇴장. 저 올 퇴장.
아이, 공이나 주워 가서. <laughs> 야.
아, 퇴장.
어? 뭐?
수준이 우잖아. 수준이 우잖아.
왜 울어?
아니, 아빠 어.
어? 아, 울었어? 아, 자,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십 초. 자, 삼십 초. 삼십 초 코너킥. 플레이볼. 플레이볼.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오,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아! 아! 에이, 전반전 종료. 자, 어?
제가.